안녕하세요, 어머니.
바나나 볼 거예요.
한번 볼 거야? 하나, 둘, 셋. 봐봐.
우와.
삐뽀삐뽀 차가 왔지?
어, 엄마 피부 다치에.
무슨, 헉, 무슨 일일까? 그치, 유나야?
어, 아픈가 봐.
누가 아파서 차가 왔나 봐. 그치?
어디가 안 나 봐.
그랬나 봐. 무슨 일이야?
우전이야.
오늘 어디 갔다 왔지?
귀여워. 아픈 사람 데리러 갔나 봐.
그래?
음.
그래 아닐 거야? 나 피부도 딸 거예요.
킥보드?
네.
킥보드. 일단 집으로 가자. 언니도 데리고 나와야 돼. 안녕.
나는 나는 좀 하나.
이따 봐. 안녕.
난 피부도 딸 건데.
그래?
어. 뭐지? 엄마.
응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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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나이지.
응?
나이지.
그게 뭐야?
나이지.
다리지?
아니, 나이지, 이거.
달리기!
어, 아니, 아.
달리기 할 거야? 준비, 출발! 앞에 보고 뛰어야 돼.
나이트 해야지.
엄마가 이겨, 너.
나이. 아니, 아니, 엄마가 아니.
너 엄마가 봐줬다.
이겼다.
엄마 봐줬다.
이겼다.
엄마가 이겼지? 엄마가 너 봐준 거야.
아니, 내가 이겼다.
너는 아가라.
나 해봐요. 엄마가 이겼거든.
예.
엄마, 내가 이겼다 했잖아.
유나는 아가라서 엄마 아직 못 이겨.
그래?
음.
있네.
저 눌러줄래? 위로 올라가는 거?
있네. 있네.
음.
있네. 응? 어디 뭐야?
왜 떨어졌지?
어?
어, 문 열렸다.
어디?
가자.
어디?
눌러줄래? 몇 층이야? 그거 아닌데? 어디 누를 거야? 우리 집 눌러야지.
엄마, 엄마가 들려주세요.
엄마가 눌러줘?
난
어디 갔지, 유나야? 언니는 저기 다혜랑 놀고 있네?
아니, 어디?
응? 응. 저기 다혜가 있네?
누구,
그래? 하나만 줘? 예쁜지 콕콕콕 해봐. 그럼 줄게. 예쁜지 콕콕콕. 알았어. 내가 했으니까 또 하나만 줄게. 알겠어.
아니야, 너는 못 먹어, 재아야.
어, 방이라 안 된다. 응? 그래서
그렇게 좋아.
신났어. 엄마 손이 없어갖고.
와, 감사합니다.
내 위에 거 빼주셔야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안녕.
와, 감사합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그래, 알았어.
여기가 오겠지. 얼른 가자, 다리야.
근데 유나는
다리야.
이렇게 좋아하는데 언니를 그냥 밀어버려.
오씨. 고고씨. 그래, 그나마 짱났다. 우리 정하자.
짱 나빠.
엄마 이리 봐라. 여기 우리 집이야. 뛰어.
언니 싫어?
언니 이거 다 피했어.
유나야, 소리 지르면 안 돼.
엄마 이거 동맹이도 있으면 이리 와봐.
왜?
이리 와봐.
리아야, 엄마 잠깐 여, 저기 갔다 와도 돼?
어디?
저기 갔다 오자.
어디인데?
응?
안 돼.
언니 안녕.
엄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도.
응?
언니가 들어줄게.
유나 사랑해요.
오, 위험해, 위험해.
어, 어, 우리 손 못 잡겠다, 그지? 손 못 잡겠다.
어떡해.
손 못 잡겠다.
난 이만큼 될 수 있는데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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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리아 더 많이 뛸 수 있어? 오, 진짜 높은데. 점프, 점프, 점프. 유나.
언니도.
오, 진짜 너무 다행이다, 유나. 그치? 너무 다행이다, 리아야. 리아는 점점 예뻐지는 것 같아. 응. 어, 점프, 점프 많이 뛰어. <laughs>
유나, 유나 선생님 얼만큼 좋은데?
얼마큼?
많이.
우주만큼, 하늘만큼, 땅만큼.
됐어.
어?
엄마, 엄마 이거 엄마 어디?
못 뛰기, 못 뛰겠어?
어디 어디 있을 건데? 어디 있을 거야?
저기 누가 있는데?
어디 있을 거야? 어디 있을 거야?
누가?
어디? 어디?
어.
어디 있을 거야?
어린이집 내일 갈 거잖아.
어디 있을 거야고? 어디 있을 거야? 어디 있을 거야? 어디 있을 거야? <laughs> 마마님.
이따 해줄게. 아이고, 우리 리아.
맞아, 나, 나 다시 약 타와야 돼. 나 목 아파서 가지고. 지금도 아파. 지금 아프다고? 나 이빠이 아빠. 엄마, 아, 어디 뭐 이거 한 잔을 둘 다 먹었어.
응? 진짜?
응, 거짓말. 넌.
음. 리아 여기다 뭐 싸? 해통?
맛있다. 맛있다. 음, 맛있어. 꽁가야! 이거 뭐야? 나.
천천히 먹어, 리아야.
안 나왔네? 응.